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까칠한 방울복랑금을 베란다 환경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예, 요렇게 까칠한 다육일수록 뿌리 손질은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하고 그리고 화분은 제가 생각해 봤는데 방울복랑금은 아주 물들면 화려하잖아요. 예, 세 가지 색상이 들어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꽃처럼 화려한 화분보다는 단색으로 있는 화분에 분갈이 하시면은 방울복랑금이 더 돋보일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해서 요 화분에 한번 심어 볼게요. 예, 아래쪽에 굵은 마사 배수층 깔아주고, 그리고 방울복랑금은 뿌리가 그렇게 아주 깊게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너무 이 높은 화분보다 적당한 화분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만약에 높은 화분이라면 배수층을 많이 깔아주시면 되겠죠. 예, 요렇게 배수층 깔아주고, 그리고 분갈이 흙 조금 채워서, 예, 요렇게 하고, 예, 요렇게 준비를 해놓고, 그리고 상토 성분을 조금 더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반 다른 아이 분갈이 하는 것보다. 예, 요렇게 흙을 털지 않고 저는 막바로 바로 요렇게, 예, 화분에 안착시켜서, 예, 요렇게 분갈이 흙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해야 까칠한 다육일수록, 예, 몸살을 덜 하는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흙을 넣어주면 되겠죠. 예, 그리고 방울복랑금은 조금 살짝 큰 듯한 그런 화분에 심어주면은 성장이 좋다고 하네요. 예, 그래서 조금 살짝 조금 큰 화분에 요렇게 심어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가장자리 쑥쑥 한번 하고, 예, 요렇게 잘 들고 있으면서 뿌리 활착 잘 되게 흙을 조심스럽게 넣어주면 되겠죠. 예, 요 아이가 항상 여름에 잎장이 후두둑 잘 떨어지는 아이라 제가 올여름에 지켜봤는데 아주 더운 기온일 때에는 이 거실로 데리고 들어가고, 예, 이런 관리를 해주면은 여름에도 잘 보낼 수 있더라고요. 예, 그리고 또 여름에 잎장이 후두둑 떨어졌어도 이 가을 되어서, 예, 자구들 잘 달아내는, 예, 그런 관리를 해주면은 그나마 키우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가장자리 요렇게 쑥쑥쑥쑥 해주시고 한번 탕탕탕 해야 되겠지요. 예, 조금 많이 내려갔으면은 저렇게 핀셋으로 살짝 올려주면은, 예, 또 좀 올라오겠죠. 예, 이렇게 또 흙을 또 더 넣어주고, 예, 요렇게. 그래서 제가 조금 방울복랑금 키우기가 이제 좀 자신이 조금 있다 싶어서 예, 요렇게 살짝 크기가 조금 있는 다육이를 제가 하나 또 구매를 했답니다. 예, 요렇게 해서 대품으로 예, 한 몸으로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예, 제가 또 구매를 했네요. 요렇게 흙을 조금 다져주고 방울복랑 뿌리에 너무 이 농원에 흙이 많이 묻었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털어주지만 저처럼 요렇게 흙이 자연스럽게 떨어질 경우에는 그대로 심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요렇게. 그리고 방울복랑금은 또 물도 좋아해서 조금 물도 넉넉하게 성장할 동안에는 조금 겨울, 가을, 겨울 동안에는 물을 조금 챙겨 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복토를 해주면은 이제 되겠죠. 예, 복토해 주시고, 네, 예쁘네요. 예, 요렇게 이 그림이 많이 없는, 예, 요렇게 단순한 화분에 심으니까 예쁘네요. 네, 음악과 함께 같이 한번 올려볼게요.